And background and action!
최근에 내가 기네스 씨에프에 출연했는데 영국에서 자주 마시는 기니스라는 맥주에 대해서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했어요. 오늘은 우리 뭐 찍는지 아세요?
아, 오늘 술 먹는다고 해서 왔는데.
<laughs> 기니스 마셔본 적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없어요?
저는 선배가 사줄 때.
아, 그래요?
내가 살 때 한국 맥주.
뭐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?
비싸.
어떤 맛일 것 같아요?
음, 생긴 거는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?
네. 그러면 한번 마셔보시죠.
원샷해요?
아, 뭐 마음대로. 네. <laughs> 편하시는 대로.
소리가 달라요.
어, 소리가 달라요, 소리가.
소리가 달라요? 오, 오, 조심, 조심. 조심해요, 조심해요, 조심해요. 조심해요. 오, 마셔봐, 마셔줘, 마셔줘. 빨리, 빨리. 어, 어떡해. 어, 조심해요. <laughs> 어떡해. 오,
크림이 엄청나네요.
그쵸.
마셔볼까요?
짠. 역시 한국식. 오, 다들 진짜 잘 마시네요.
별 부담감이 없어서 쭉쭉 넘어가는 아주 위험한 술입니다.
네. 아, <laughs> 그래요? 네. 들었어요, 여러분. 위험한 소리라고요.
Dangerous.
네.
Dangerous.
기가 막히네요. 기가 막혀요. 음. 어마어마하네요.
이게 흑맥주죠?
어, 근데 부드러워요.
아, 부드러워요? 보통 한국에서 마시는 맥주랑 어떻게 다른 것 같아요?
한국에서는 좀 탄산이 많은 그런 맥주가 많아서 뭔가 원샷하기 되게 어려운 맥주인데
음.
원래 원샷 같은 거 할 때 이렇게 목이 따가운데 어, 진짜 네, 얘는 뭐 목 따가운 게 전혀 없어요.
네. 네네네.
Dangerous.
맥주를 공복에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 어, 지금 딱 저녁을 안 먹은 상태인데 여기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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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네네. 혹시 치킨이랑 기니스랑 같이 먹어본 적 있어요?
치킨하고 맥주는 자주 먹는데 치킨하고 기네스랑 같이 먹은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.
네.
같이 먹어본 적은 없어요.
기네스가요 부드럽고 자주인데 그러다 보니까 많이 먹혀요.
네.
Dangerous.
평소에 라거를 주로 마시는 편인데 흑맥주는 잘 안 좋아, 잘 안 마시는데
네.
기네스의 색깔이 까맣잖아요.
그렇죠.
이걸 다음날 아침에 화장실에서 확인이 돼요.
Dangerous.
진짜요? 그것도 별로 안 좋아요.
아빠, 어, 그거 몰랐잖아.
많이 안 드셔봤구나.
아, 저도 몰랐네. 그럼 일단 치킨이랑 한번 좀 먹어봐서 맛이 어떤지 한번 봅시다. 치킨은 맛있어요?
응, 완전 맛있어.
짠! 건배! Cheers!
음, 음. 어떤 것 같아요?
치맥은 사랑이죠.
아, 씨. 아 그래요? 기네스랑 변함없이?
전 처음에 진짜 안 어울릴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기네스가 살짝 쓴맛이 있으니까 훨씬 먹을 때 괜찮은 것 같아요.
치킨하고 먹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.
괜찮죠?
네.
여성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 맛이에요.
치킨하고 그 기네스의 부드러움하고 달달함하고 이렇게 어우러져서 입안에서 이렇게 구름이 날아가는 것 같아요.
정말 맛있어요.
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, 이 두 분들의 말은 조금 뻥이 심한 것 같고.
어, 아니야 진짜.
그 구름을 날아간다 그러셨나요? 그건 좀 아닌 것 같고. 어, 구름일지는 모르겠어.
맛있어요.
아, 이게 치킨하고는요.
네.
기네스가 비싸잖아요. 치킨은 싼 음식이고 얘는 비싼 맥주이기 때문에 저 같으면 치킨을 먹으면서 이거 한 두 병 먹으면 이거 값 넘게 나올 건데 그런 게 좀 연상적으로 부자연스러울 거예요.
네네.
맛을 떠나서.
음.
사회 관습상.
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 아, 감사합니다. 어, 잘 마셨어요? 잘, 잘 먹었어요?
네. 네, 잘 먹었어요.
음, 괜찮았어요. 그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. 예. 안녕.
Dangerous.